안녕하세요. 김대영의 혈액사랑 이대서울병원 혈액종양내과 김대영 교수입니다. 오늘은 입원 환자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일상생활에 대해서 급성백혈병 환자가 입원 도중에 어떻게 일상생활을 관리하시는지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작하기에 앞서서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내용은 어디까지나 저의 개인적인 견해임을 먼저 밝힙니다. 각 병원마다 상황이 다르고 각 의사 선생님들마다 생각이 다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입원 환자분들이 해당 병원에서 치료하실 때는 각 병원의 의사 선생님과 간호사 선생님의 권유와 설명을 따라서 지켜주시고 제 의견은 참고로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식이편입니다. 사실 음식에 대해서 굉장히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이 내용은 좀 방대하기 때문에 제가 별도의 부분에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격리와 면회에 대한 내용입니다. 입원 환자들이 처음부터, 특히 급성백혈병 환자들의 경우에는 처음부터 백혈구와 우리가 면역 수치라고 많이 부르는 호중구가 떨어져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호중구가 굉장히 중요한 기준인데요. 병원마다 조금씩 다르지만은 호중구가 천 개 미만이거나 또는 어떤 병원에 따라서는 오백 개 기준을 따라기도 하는데, 이 수치보다 떨어지게 되면은 우리 몸 안에 있는 균들이 우리 혈액을 통해서 안쪽으로, 혈액 안쪽으로 들어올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그래서 이런 이유 때문에 언제 어떻게 발생할지 모르는 감염을 미리 찾아내고 거기에 대해서 적절하게 치료하기 위해서 급성백혈병 환자들은 치료기간 동안 약 사 주 정도 계속해서 입원을 하셔야 된다고 그렇게 앞서 설명드렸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여러 가지 요인들에다가 또 항암 치료를 하시는 기간 동안에는 이 항암제 성분이 우리 몸 안에서 빨리 분열하는 세포들을 파괴해서 특히 입안이나 소화기 계통, 그리고 호흡기 계통에 이 막을 싸고 있는 세포들을 손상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일 차적으로는 이러한 소화기나 호흡기 계통의 막들이 다 깨져서 균이 들어갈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지고요. 또 이 균이 들어가서 우리 호중구가 싸워줘야 되는데 이 싸울 수 있는 힘 자체가 떨어지기 때문에 균 감염이 잘 생깁니다. 따라서 급성백혈병 환자분들은 입원 기간 동안에 가급적 격리를 시키게 됩니다. 격리하는 방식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병원에 따라서는 일 인실에서 격리하는 경우도 있고 같은 상황에 계시는 여러 환자들이 다인실에서 격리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찌됐건 이 기간 동안에는 특히 호중구가 천 개 또는 오백 개 미만으로 떨어지는 경우에는 가급적 격리를 하고, 요즘은 또 코로나 때문에 굉장히 많이 조심을 하시죠. 마스크도 쓰고 필요하면 커튼도 치고 여러 가지 이런 격리 절차를 하게 됩니다. 다행히도 이 격리 때 사용하는 일 인실은 여러분들이 이러한 특수한 상황에 계시기 때문에 보험이 다 됩니다. 그래서 방값이 그렇게 비싸지 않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담당 병원 선생님께 꼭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면회는 원칙적으로 제한됩니다. 이거는 다른 분들이 들어와서 외부에 있는 균을 환자에게 옮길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면회를 제한합니다. 단 병원의 상황에 따라서는 일 인실 또는 다인실 정도에서는 한 명 정도의 보호자는 같이 계시는 걸 허용하기도 합니다. 요즘은 코로나 때문에 이렇게 같이 계시는 보호자분들도 코로나 검사를 꼭 하고 음성이 된 걸 확인한 이후에 이제 같이 계시는 걸 허용하고는 있습니다. 개인 위생에 대해서는요, 이 부분을 사실 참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요. 첫 번째는 면도입니다. 백혈구가 낮고 혈소판이 낮은 분들은 특히 남자 환자분들의 경우에는 이 면도를 어쩔 수 없이 하기는 해야 되는데, 면도할 때 칼면도를 사용하시면 이 칼면도기에 있는 균들이 면도날에 의해서 상처가 나면서 균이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은 이 기계면도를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 이발도 사실은 여러 가지 방법이 다른데, 저는 개인적으로 백혈병 환자들이 처음 들어오셨을 때 머리를 전부 깎고 시작하는 거를 그렇게 썩 선호하지는 않습니다. 병원에 따라서는 백혈병이 진단된 다음 바로 머리를 깎고 시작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제 그러려면은 급성백혈병 환자와 같이 면역 기능이 떨어지고 혈소판이 낮은 분들에 대해서 전문적으로 교육을 받고 아주 조심스럽게 면도하실 수 있는 숙달된 면도사 또는 이발사 선생님이 그 시술을 해주셔야 됩니다. 이런 것들이 준비되어 있지 않을 경우에는 그냥 처음 치료하실 때는 머리카락이 좀 빠지도록 내버려 두시고, 위생 때문에 좀 싫을 경우에는 머리카락이 흩날리는 거를 테이프 같은 걸로 잘 붙여서 제거하시면 되고요. 치료가 다 끝나고 퇴원하신 이후에는 다시 머리카락이 빠지는 걸 막기 위해서 남아있는 머리카락을 일반 이발소나 미용원에 가서 그냥 깨끗하게 정리하고 오셔도 됩니다. 이때는 면역기능이나 혈소판이 모두 정상이기 때문에 일반 미용실이나 이장, 미, 이발소에 가셔서 시술을 해도 큰 문제는 없겠습니다. 양치에 대해서는 이것도 많은 분들이 잘 모르고 계시는데, 양치를 아예 안 해야 된다는 분도 계시는데, 우리가 치료를 받는 사 주 동안 양치를 한 번도 안 할 수는 없죠. 특히 급성백혈병 환자분들은 병에 의해서 또는 치료에 의해서 입안이 많이 헐어있고 위생상태가 불량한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양치를 할 때는 꼭 부드러운 솔로 잇몸을 건드리지 않고 이만, 특히 이 사이와 이 표면만 부드럽게 사이에 낀 음식물을 제거하는 정도로만 해주세요. 그리고는 가글이 중요합니다. 이 가글도 여러 가지 용액이 있는데 병원에 따라서 사용하는 가글의 종류가 굉장히 다른데, 보통 노란 가글이라고 해서 곰팡이를 막아주는 감염이 있고요. 그 다음에 하얀 가글도 있는데, 이 하얀색 가글은 진통 효과를 가지는 그런 가글도 있고, 또 이 중조라는 성분이 들어있어서 입안의 염증을 가라앉히는 그런 종류의 가글도 있을 수 있습니다. 보통 그 염증이나 진통을 막아주는 가글을 투명 가글이라고 합니다. 또 파란 가글도 있을 수 있습니다. 파란색 가글은 보통은 소염진통제가 들어가 있어서 역시 염증을 가라앉히는 데 쓸 수 있지만은 환자분에 따라서는 이 소염진통제 성분이 자극을 줄 수 있기 때문에 꼭 담당 의사 선생님께 처방을 받아서 사용하시고요. 분홍 가글은 약한 성분의 이 소독제가 들어가 있는 가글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가글들을 여러 가지 가글 중에서 가장 최적의 가글을 담당 의사 선생님께 처방을 받으셔서 식사 이후 그리고 수시로 가글을 해주셔서 입 안에 있을 수 있는 균을 제거하고 입 안에 낄 수 있는 여러 가지 음식물들을 깨끗하게 정리하시는 게 필요하겠습니다. 그리고 샤워에 대해서도 굉장히 궁금해하세요. 특히 히크만 환자분들, 히크만 가지고 계시는 환자분들은 이 샤워하는 게 굉장히 힘들어 하시고 또 어떤 분들은 아예 샤워를 안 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입원해 계시는 기간 동안에 사 주 동안 샤워를 한 번도 안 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보통 히크만관을 삽입하고 그 다음날 정도까지는 두고 보시고요. 이틀 정도가 지난 이후에는 이 히크만 카테타관을 깨끗한 일회용 비닐봉지에 싸서 그 입구를 잘 밀봉해서 몸에다가 붙인 다음에 되도록이면 물이 들어가지 않게 샤워하시고 샤워가 끝난 다음엔 봉지를 제거하시면 되겠습니다. 또 병원에 따라서는 또는 담당 선생님에 따라서는 아예 이 히크만관이 삽입되어 있는 부위 아래쪽으로만 샤워를 하게 하고 그 위쪽으로는 깨끗한 물수건을 꼭 짜서 물수건으로 닦아주시는 걸 권장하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운동이 되겠습니다. 사실 운동 굉장히 중요합니다. 격리나 이런 여러 가지 제한 조치 때문에 급성백혈병 환자들은 치료하는 기간 동안에 밖에 잘 나가지 못합니다. 사실 이런 문제 때문에 정서적인 문제는 많이 발생합니다. 이 정서적인 문제에 대해서는 다음번 설명드리는 편에서 또 제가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급성백혈병 환자분들이 입원해 계시는 기간 동안 사 주 동안 침대에서 계속 누워 계시게 되면은 우리 몸은 일주일 정도만 침대에서 누워서 거동을 하지 않아도 다리에 있는 근육들이 전부 다 약해지면서 근육이 빠져서 걷지 못하게 됩니다. 그래서 치료가 다 끝난 다음에 걷는 거를 시도해 보려고 하면은 잘 걷지 못하는 분도 있어요. 그래서 정서적인 차원에서도 또 여러 가지 이런 의학적인 차원에서도 입원해 계시는 동안에는 운동을 하시는 걸 권유드리는데, 침대 옆에서 침대를 붙잡고 오 분 이상 서 계시는 연습을 하셔야 되고, 가능하다면 이 침대 주위를, 물론 병실이 좁긴 하지만 하루에 여러 차례 걸어 다니시는 연습을 하셔야 다리 힘이 풀리고 다리 근육이 빠지는 현상을 막을 수가 있습니다.
이때 물론 주의하셔야 될 것은 면역력이 떨어진 상태에서는 가급적이면 본인의 병실 바깥으로 나가시지 않는 게 중요하겠고요. 병원에 따라서는 병실, 이 병동 안은 돌아다니시게 하는 경우가 있지만 면역력이 떨어진 상태에서는 병동 바깥을 나가서 정원을 산책한다든지 바깥을 구경하러 가신다든지 이런 일은 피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 정리합니다. 급성백혈병의 입원 중 관리에서 식이편은 나중에 좀 더 자세하게 설명드리고요. 이러한 면역 기능의 저하나 또 항암치료에 의해서 이 위, 소화기 계통, 그리고 폐의 기관지 이런 점막들이 손상되어 있기 때문에 균이 들어갈 위험성이 커집니다. 특히 외부에서 들어오는 균을 막기 위해서 환자분들은 가급적 면역력이 떨어진 상태에서는 격리나 면회를 제한시키고 보호자는 제한된 경우에 한해서 같이 계실 수 있습니다. 개인위생 중에서는 면도는 상처가 나고 균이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칼 면도보다는 가급적 기계 면도를 꼭 사용하시고요. 이발은 병원의 방침 따라 좀 다르긴 한데 저는 개인적으로 치료가 다 끝난 다음에 이 머리를 깎으시고 그 이후부터 머리카락이 떨어지는 거를 잘 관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양치는 부드러운 솔을 사용하시고 잇몸을 건드리지 말고 이와 이 사이 그리고 이 표면을 깨끗하게 닦으시고 특히 여러 가지 가글이 준비되어 있으니 담당 의사 선생님께 처방을 받으셔서 가글을 하루에도 여러 차례 하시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운동은 여러분의 건강과 정서를 유지하기 위해서 꼭 필요한데 침대 옆에서 오 분 정도 서 계시는 것을 자주 하시고 침대 주위 병실 안을 하루에도 여러 번씩 돌아다니심으로써 다리 근육에 힘이 빠지는 걸 막을 수가 있습니다. 오늘도 혈액질환으로 투병하시는 저희 환우들과 그 가족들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